안녕하세요. 날씨 좋네요 오늘.
안녕하세요.
오늘 지타가 누군가 했더니 지타의 구 번 타자구만.
영광의 주인공.
회장 아들이야?
몰랐어요.
아버지 뭐 하시는
지구.
회장님, 회장님.
지구를 지켜라.
지구는 쉽지 않은데.
지구야 지구.
아니 이거 둘이.
아. 분위기도 운동하는 거
한 번짜리.
음, 집중하려고.
놓치지 마, 놓치지 마. 아, 뭐. 됐다, 됐다, 됐다.
이제 이제 이제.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윤석이. 깔끔해. 아, 깔끔했다. 아, 좋아. 오케이, 깔끔하다.
와, 플라이, 플라이, 플라이. 오케이, 가자, 가자, 윤석이.
와우! 어제 일 스타일.
어, 윤석이.
아,
Encontramos segunda base.
아니 난 피하려고 피하려고 잡은 줄 알았지.
잡긴 잡았는데 지도 홈런이니까 안 던졌잖아.
나 안 던지길래.
에이.
알지, 너.
아, 윤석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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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쓰리가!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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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좋다, 못 봤지.
야, 사랑해. 잘 치자, 멋있다. 야, 사랑해. 뭐야, 와.
아, 똑같아요.
야, 김치.
어, 그래.
가자, 기본기.
잠시만 비켜주세요.
민혁이.
에이. 그만, 그만, 그만. 나이스. 어, 진짜 재균이 형. 재균이 형.
아, 좀 쳐라.
와! 갔어? 갔어? 갔어. 와! 하나 쳤네, 하나 쳤어.
아, 티아라.
Come on, 롤리폴리.
Come on, 티아라.
Come on, 롤리. 나이스 보기야.
아, 그치, 그치.
아니야?
구라이. 구라이.
아, mi gallito.
De espalda. De espalda.
아, 쌤?
백 있어요?
Junior father. 좋아 좋아 좋아. 야, 용호야, 귀중한 타점이다.
야, 야구 한번 치게 해줘라. 구멍 좀 바꿔줘.